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수온돌 6강이죠. 유의사항 반쯤 왔습니다. 여러분, 자, 유의사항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기능장 김관식 명예를 걸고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F4 교포 특전이 있죠. 방수, 도장, 거푸집, 온손돌, 철근, 비계, 창호, 교포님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인데요. 전화만 주십시오. 전화만 주시면은 교육 상담 해드리고요. 동영상 교육, 실기교육, 원서 접수 관리, 시험 관리, 그리고 합격자 통보, 자격증 수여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요. 쉽게 부담 느끼지 말고요. 쉽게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에게 자격증을 드리는 합격의 영광을 하는 주요 업무가 합격의 전당 한국건설교육원입니다. 국가기술 합격의 전당 교육장 한국건설교육원 지피지기 백전불태다. 자, 앞뒤 속 내용을 다 알으면은 불안하지 않다는 얘기죠. 백전백승이다. 이러한 내용보다도 자, 시험 볼 때 여러분 불안하면은 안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시험에 응해 주시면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충분하게 누릴 수가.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자, 여기 유의사항 중에 다항정에 보면은 오작이라는 데죠. 오작, 물이 새는 작품, 도면과 같은 구조로 시공하지 않는 작품, 엉뚱하게 만들어진 작품은 당연히 오작이 되겠죠. 방열관이 설치되어 있지 않는 작품, 방열관이 어떤 겁니까? 여기 동파이프에 해당이 되죠. 감독관이 지정한 강관 및 동관의 부분 치수가 플러스 마이너스 30mm를 초과한 작품 30mm만 초과하지 않으면 됩니다. 부분 치수, 종합 치수, 전체 치수 다 모두 30mm를 초과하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팽창 탱크의 설치 높이가 1m로 되어 있죠. 1000mm가 되어 있는데 1000mm 플러스 마이너스 30mm를 초과하는 작품, 그리고 평행도 측정, 평평한 바닥에 고임목 등을 활용하여 작품이 우선적으로 평행한 상태가 되도록 조정한 후 작품의 중심선으로부터 일부 동관 또는 광관 부분에 빗나간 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30mm를 초과한 작품. 자, 수직선으로부터 보충수 탱크에 기울어진 정도가 수평 방향으로 30mm, 30mm를 초과한 작품, 이렇게 누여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요구사항과 주의사항에 맞게 이렇게 이렇게 결과물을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작을 하면은 충분하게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